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우리 이나우스 아카데미에서 세금계산서 작성 실무 강좌를 담당하고 있는 공인회계사 오종원입니다. 자, 여러분 이 세금계산서 관리는요, 우리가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하거나 또는 소상공인 또는 중소자영업을 영위하는 분이라면 재경 파트에 근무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반드시 알아야 될 상식입니다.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하면요, 아마 세법을 모른다 하더라도 가장 먼저 접하는 게 뭐냐면 한 번이라도 들어본 세금이 뭐예요? 부가가치세죠. 세법을 모른다 하더라도 우리가 부가가치세가 붙는 거래에 대해서는 어떤 영수증을 챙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 일반적으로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증빙서류를 챙겨야 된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회계나 세무, 경리 파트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세금계산서라고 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냐? 아, 상대방한테 우리가 물건 팔았을 때 돈 달라고 하는 청구서다. 뭐 요 정도 알고 있고, 그죠? 또는 뭔지는 몰라도 물건 구입하고 상대방한테 돈 주기 위해서 챙겨야 되는 증빙서류가 뭐다? 세금계산서다. 요 정도 개념만 많이 알고 계시거든요. 요거 이면에 나와 있는 이 세금계산서를 잘못 주거나 받았을 때 세법상 추징당하는 이 가산세라는 부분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관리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 세무조사 등의 경우에 이 세금계산서를 잘못 주고받은 게 문제가 되어가지고 가산세를 뭐 몇백만 원, 예, 많게는 여러분 몇천만 원씩 이렇게 부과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여러분 이번에는요, 우리 이나우스 아카데미에서 우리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이 세금계산서 발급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핵심 팁을 여러분들께 제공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자, 우리 이번 강좌 핵심적인 학습 목표가 뭔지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강의는요, 이번 2018년 개정세법을 반영해서 자, 세금계산서를 우리가 교부하고 작성함에 있어 가지고 여러분은 실무자들입니다. 그죠? 실무자들이다 보니까 개별 사례 중심별로 어떠한 경우에 어떤 세금계산서를 꺼내야 되냐 하는 부분을 제가 집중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 강의는요, 여러분이 세무회계 파트에서 근무하시는 분들뿐만 아니고 세무회계 이외의 부서에서 근무하는, 즉 전 부서에서 근무하는 모든 분들이 알아야 될 상식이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출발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학습 목표는 뭐죠? 자, 여러분 이번 강의를 통해서 살펴볼 내용 첫 번째는 뭐냐? 우리 일반적으로 세금계산서는 뭐예요? 여러분 우리 실무적으로 일하다 보면 여러분이 거래 상대방한테 돈 달라 하는 말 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 실무에서는 어떤 말 하죠? 돈 달라는 말 대신에 우리 세금계산서 보냅니다. 이런 말 하죠.
맞습니까? 또는 대금 지급하는 자는 어떤 말 해요? 세금계산서 보내주세요 하죠. 세금계산서 보내달라는 말이 뭐예요? 돈 지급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금계산서는 대금 청구서로서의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대금 청구서로서의 역할을 하는데 이 대금 청구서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한 적법한 세금계산서 요건이 어떻게 되는지를 첫 번째 살펴볼 것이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 왜 이 세금계산서 작성하는 내용을 알아야 되죠? 예. 자, 여러분 왜냐면요. 특히 여러분 이 세금계산서를 왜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냐면 적법하게 거래가 발생했을 때 영수증 챙기는 방법의 출발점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요. 이 세금계산서 여러분 우리가 이 받는 내용을 궁극적으로 살펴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회사에서 거래처를 접대할 때 쓰는 돈보다 이 접대비와, 자, 두 번째는요. 접대비 이외의 기타 지출 있잖아요. 뭐죠? 거래처 접대 목적이 아닌 지출이 뭡니까? 직원들 회식비, 또는 업무와 관련돼서 뭐 노트북이나 책걸상 구입한 거, 그죠? 또는 업무와 관련돼서 승용차 리스 렌트 하면서 대금 지급할 때, 이러한 걸 우리는 소비성 경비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관리할 때 필요한 뭐다? 출발점이 되는 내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요. 오늘 이 강의가 나는 그냥 단순하게 뭐 세금 계산서를 작성하는 방법과 세금 계산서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아시는 부분들 같으면 우리 요 강좌까지 들으시면 되고요. 만일에 여러분이 세금계산서 이외에 내가 지금 회사에서 경리 업무를 하는데 접대비 썼을 때와 여러 가지 기타 소비성 경비 썼을 때 어떠한 영수증을 챙겨야 되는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은요. 여러분 우리 이나우스에서 제가 김영란법과 접대비 등 지출 증빙과 관련된 세무관리에 대한 내용을 우리 온라인상으로 제공하는 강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세 번째는 뭐가 있냐? 자, 세금계산서 왜 알아야 되냐? 이거 잘못 주고받았을 때 세법상 불이익이 있거든요. 이게 큰 거예요. 그죠? 세무조사에서 이거 잘못 주고받으면 큰일 나요. 그죠? 그래서 큰일 안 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세금계산서 잘못 받았을 때 불이익이 뭐냐? 그리고 이 불이익을 우리가 방지하기 위해서 조심해야 될 내용들을 이번 강좌를 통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자, 네 번째는 여러분 왜 중요하죠? 요거. 자, 동그라미 4번. 여러분 이 부분은 특히 왜 중요하냐면요. 자, 여러분 우리 경기가 안 좋지 않습니까? 자, 경기가 안 좋은데요. 특히 여러분이 지금 관리 쪽 업무에 종사하는 부서로 입사를 하려고 하는 신입사원들 같은 경우에는요. 전산세무회계 자격증이라든지 또는 학교에서 세무회계를 전공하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경우보다도 관리부서에 입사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여러분이 실질적으로요.
그죠? 취업하기 위해서 여러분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산세무회계 자격을 합격하고 나서 회사의 뭐 재경부서라든지 또는 회계법인, 세무법인 또는 개인 세무회계 사무실에서 여러분이 이제 기장 업무를 하게 되면요. 기장 업무의 출발점이 바로 뭐냐면 이 세금계산서 주고받는 방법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기장 업무의 출발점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또는 뭐다? 세무회계 사무실에 근무를 하고 있거나 또는 입사를 예정하고 있는 분이라면 이 세금계산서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어떻게 발급해야지 되는지에 대한 메커니즘은 필연적으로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여러분 개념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강의를 듣고자, 그죠? 제가 요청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학습 목표는 이러한 부분들을 뭐 살펴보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구체적으로 자, 어떤 분들이 오늘 우리 이번 강좌를 들으면 특히 유익하냐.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보시면요. 일단 수강 대상, 그죠? 또 이것도 중요하죠, 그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 일단 우리 대기업과 중소기업에서 재경부서에 근무하는 실무자. 여러분 재경부서는 뭐죠? 여러분 대기업 같으면요. 회계팀하고 세무팀이 나뉘어져 있고요. 우리 중소기업 같으면 일반적으로 세무회계를 그냥 흔히 말해서 경리부서 또는 그냥 재경부서 또는 경영지원부서라는 이름으로 한 곳에서 다 처리합니다. 그죠? 그래서 자, 이런 곳에서 우리 경리 업무를 보는, 그죠? 초보 입문자나 아니면 실무를 하고 있는데 이 세금계산서 작성과 관련돼서 자신이 없다. 그죠? 정확한 개념 잘 모르겠다 하는 경우에 여러분 우리 이 강좌를 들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여러분 회계 파트에 근무 안 하신다 하더라도 자, 내가 영업을 담당하다 보면 뭐가 돼요? 영업 담당하면 우리 거래처가 뭐라고 합니까? 자, 계약서에 따라서 물건 팔면은 세금계산서 끊어주세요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세금계산서를 어느 날짜로 끊어야 되는지 그 메커니즘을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나라는 여러분 뭐가 문제냐? 규모 큰 회사들은요. 영업 파트에 계시는 분들은 회계 세무를 또 몰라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회계 세무 파트에서 현실적으로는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데 이 발행 절차와 관련된 개념을 영업 파트 분들이 알면은 좀 더 업무를 뭐다 내부적으로 효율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영업 파트에 계신 분들이 세금계산서를 작성하고 구매자한테 교부할 때 어떠한 증빙을 발행해야 맞는지에 대해서 개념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 강의 들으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구매부서. 여러분 구매팀이 있으면 물건 샀을 때 뭐예요? 세금계산서 같은 거 영수증 받잖아요. 그죠?
자, 이때 받는데 이거 여러분 뭐냐면은 날짜 잘못 적힌 거 받으면 큰일 납니다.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죠? 예. 여러분 이미 구매팀에서 예를 들면 세금계산서 여러분 잘못 적힌 거를 받아서 회계팀에 넘기거나 하면 안 되죠. 그죠? 맞습니까? 여러분 회사에 따라서는요. 물론 세금계산서는 경리부서에서 저쪽 회사의 뭡니까? 세금계산서 발행 담당으로부터 직접 받는 경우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뭐냐면 이 구매팀 분들은 세법을 잘 모르다 보니까 물건 구입할 때 거래처한테 몇 월 며칠자로 세금계산서 끊어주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그 세금계산서 작성 일자가 잘못 적히게 되면 적법한 세금계산서가 안 된다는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럼 이러한 불이익이 뒤따르거든요. 그래서 이 구매팀에 계시는 분들도 세금계산서의 발행과 관련된 흐름은 알아두셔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총무팀, 예, 여러분 총무팀, 그죠? 뭐 총무팀에서 여러 가지 회사 업무와 관련된 자재 같은 거 구입하기도 하잖아요. 그죠? 이런 분들도 당연히 세금계산서 주고받는 부분들 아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 경영 지원 업무, 그죠? 예를 들면 회사에서 뭐 비서라든지 또는 외부의 회계 사무실에 기장 업무를 맡기지만 원천적인 뭐 세금계산서, 전자세금계산서가 됐건 종이세금계산서가 됐건, 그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관리라든지 또는 외부의 세무회계 사무실과 효율적으로, 그죠? 기장 업무를 하기 위해서 내부 관리 업무 보시는 분들은, 알겠습니까? 본인이 직접 내부적으로 기장 안 한다 하더라도 이 내용을 알아두면 효율적으로 영수증 관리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분들. 자, 그리고 전산세무회계 자격 합격 이후에 우리 일반적인 중소중견기업이나 또는 세무회계 사무실에 입사를 앞두고 계시는 분, 그죠? 전산세무회계 자격시험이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뭐냐면은 아주 현 실무에서 발생되는 사례를 단순화시켜 가지고 전산 운용하는 부분을 테스트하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실무를 나오면 뭐다? 실무에서 발생하는 개별 거래 유형별로 어떠한 증빙을 챙기고 세금계산서 어떻게 발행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전산세무회계 자격시험 합격만 한 상태에서 실무를 안 한 상태에서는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시면 유익하고요. 자, 그리고 동그라미 4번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여러분 또 이 동그라미 5번. 제가 볼 때 여러분 이 굉장히 아쉬운 부분인데요. 흔히 여러분 우리가 처음 여러분 법인 형태로 소상공인 형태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또는 뭐다? 개인 사업자로서 개인 자영업을 영위하시는 분들은요. 외부의 세무회계 사무실에 기장만 맡기면 끝난다 이런 생각 강하거든요. 그죠? 자, 그런데 외부의 세무회계 사무실에서 현업에서 발생하는 영수증을 본인들이 회계사무실 기장 담당자들이 직접 관리합니까? 아니면 그 원천적인 자료는 우리 소상공인이나 개인 자영업자가 판단해서 잘 넘겨야 됩니까? 판단해서 잘 넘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를 하시는데 이 강좌는 유익한 강좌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 여러분 우리 이 강좌와 관련되어서 학습 목표와 어떤 분들이 이 강좌를 수강하면 유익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잠시 뒤 여러분 우리가 본 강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